왜 미로가 안 나와? 미로가 꼬미 집에 있어? 잠깐만 있게 해. 너 어차피 안 들어갈 거잖아. <laughs> 미로 뭐해 거기서? 응? 야, 그만 싸워. 꼬미, 잠깐 있게 해. 일로 와, 엄마랑 놀자. 일로 와. 그렇지. <laughs> 꼬미, 어허, 안 돼. <laughs> 좀만 있게 해, 꼬미야. 알지? 앉아. 어이구, 어, 그치. 미로 지켜주는 거야? 그렇게 딱 지키는 거야, 알았지? 어이구, 착해. <laughs> 착하다고. 착해? 너 착해? <laughs> 미로. <laughs> 너는 네 집 놔두고 왜 거기 있는 거야, 계속? 여기 있잖아, 네 집. <laughs> 거기가 좋아? 꼬미? 어이구, 양보하는 거야. 어이구, 우리 꼬미 이뻐. 응, 그래. 싸우지 마. 사이좋게 지내야 돼요.